안녕하세요, 에듀영의 사이먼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릴 프로그램들은요, 어, 애매한 프로그램들 <laughs> 맞나요, 표현이? 자, 지금 제가 애매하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표현이 맞는 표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과정들 중에는 졸업생 임시비자까지는 가능한데 영주권까지는 조금 불투명한 그런 과정들이라든지, 영주권까지 취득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형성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입장벽이 높아서 관심을 많이 받지 못하는 그런 전공이라든지, 혹은 학생분들이 정말 개인의 개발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과정들이 어떤 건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송희 매니저님께서 함께 도움을 주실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소개를 해드릴 과정은 차일드케어, 유아교육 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과정이지만 최종 영주권까지 가는 데는 그 허들 자체가 너무 높다 보니까 이것만 가지고 영주권을 신청할 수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좀 보면 영주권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과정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업생 임시비자까지 비자를 받을 수 있다는 점과 저렴한 학비 때문에 인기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그러니까 현재 테입 퀸즐랜드에서는 Certificate 쓰리 Early Childhood Care Education이랑 이제 Diploma 레벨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두 코스 다 일 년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Certificate 쓰리를 무조건 마치셔야 Diploma로 진학을 하실 수 있는 구조로 현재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대부분의 유학생 경우는 패키지로 해서 이 년 공부를 함께 하고 계세요. 그래서 입학 조건 같은 경우는 아이엘츠를 오 점 오 점 아카데믹에서 받으셔야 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증빙 서류를 내시면 입학 조건을 마치실 수 있습니다.
다른 과정들에 비해서 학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왜 저렴한 거죠?
그동안 저희가 얘기를 나눴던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필요한 기구라든지 기계라든지 혹시 재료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꽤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상 학비에 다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유아교육 같은 경우는 그런 특별한 뭐 기구나 기계 혹은 재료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학비가 조금 더 낮은 수준입니다.
사실 사설교육기관에도 차일드케어 관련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긴 한데, 사설교육기관과 비교를 했을 때 상당히 경쟁력 있는 학비를 가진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사설교육기관을 선택을 한다기보다는 이제 테입 퀸즐랜드를 선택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 않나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 졸업한 학생들 중에 취업을 하거나 이런 사례를 혹시 들은 적 있으신가요?
네, 기본적으로 Certificate 쓰리 에서는 이제 백육십 시간의 실습을 나가는 게 의무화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diploma 과정 동안 이백팔십 시간의 실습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 기간 동안 포텐셜 고용주와 실습을 하면서 이제 casual job offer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실습을 그렇죠.
그래서 저희 유학생들 중에서 이제 졸업생 비자를 받고 일을 하면서 스폰서를 받게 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차일드케어 관련 과정 잠깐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이제 이 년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고 해당 과정을 수료를 하게 되면은 졸업생 임시비자 신청의 가능성이 있다. 학비가 상대적으로 다른 전공에 비해서 저렴하다. 실무 실습이 포함된 과정이기 때문에 나의 능력을 거기서 보여준다면은 캐주얼이라든지 파트타임 잡을 오퍼를 받을 수 있고, 그런 사례들도 과거에 종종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다음으로 언급을 하고 싶은 과정이 바로 civil engineering, 토목공학 프로그램이죠. 이 civil engineering 같은 경우는 사실 엠엘티 에스에스엘 직업군에 포함이 돼 있으면서 영주권 취득도 가능한 그런 과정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이 과정 뭐 뭘 배우는 과정인지 혹시 잠깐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보통 쉽게 설명할 때는 대부분의 이제 civil engineering에서 관장하는 일이 지반의 밑에 있는 것들을 관장을 한다고 보통 저희는 얘기를 많이 해요. 지반 밑에 보이지 않는 기반 시설을 설립을 하는 데 있어서 엔지니어들이 투입이 되고, 그 외에도 뭐 일반 도로라든지 철도라든지 아니면 버스 정류장까지 포함해서 이런 기반 시설을 설립하는 데 있어서 요구가 되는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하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가 된다기보다는 사실상 이제 draft person이 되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그 얘기는 이제 캐드나 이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철도를 설립할 때 아니면 도로를 설립할 때 그거를 이제 드로잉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생각보다는 육체적으로 뭔가를 한다, 토목공학이다 이러니까 느낌이 육체적으로 뭔가를 한다 이런 생각이 살짝 들었었는데 그건 아니네요.
사실상 사무직입니다.
라고 말하면 제가 너무 무식해 보이니까 넘어갈게요. 그렇죠? 그럼 이거 자를게요 그냥. 아, 그렇다고 보면은 이게 뭐 거의 사무직에 가까운 거네요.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꼭 남자만 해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없겠네요.
네, 그런 거는 사실 잘 없고, 저희가 실제로 유학생들의 비율을 봐도 아무래도 이제 엔지니어링이라는 단어가 주는 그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남학생들이 더 많기는 하지만 여학생들의 비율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사십 퍼센트면 정말 높은 수준 아닙니까? 오. 코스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일단 civil engineering 프로그램은 이 년 과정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현재는 브리즈번에 있는 사우스뱅크에서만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 년 과정 동안 이제 학생들은 의무적으로 이백사십 시간의 실습을 거쳐야 하는데, 실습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학교에서 다 어레인지를 해드립니다. 일단 엔지니어링이기 때문에 영어 점수도 다른 코스보다는 약간 높은 편이고요. 아이엘츠 육 점을 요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 졸업장을 제출을 하셔야 되고, 이제 civil engineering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수학 점수를 제출을 하셔야 돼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했던 수학 점수를. 그래서 그거를 기반으로 저희가 지원서를 어, assess를 하고 있습니다.
Civil engineering 같은 경우는 associate degree죠. 그러다 보니까 높은 성적의 아이엘츠, 높은 수준의 학위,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등학교 삼 학년 성적표에서 수학의 점수를 보겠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네, 네. 아이엘츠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코스보다는 살짝 높은 육 점 영을 요구를 하고 있지만 저희 학교에서 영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pathway를 거쳐서 오는 방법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아이엘츠 시험을 보는 게 부담스럽다고 하시면 pathway를 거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빌 엔지니어링 뭐 듣고 보면은 도전을 해볼 만합니다. 그런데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영어 점수도 살짝 높고 내가 이거를 졸업을 해가지고 음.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졸업한 학생들의 케이스 어떻게 될까요?
사실 시빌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저희가 취업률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 사실상 실습을 통해서 거의 모든 학생들이 잡 오퍼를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졸업을 하기 전에도 보통 풀타임 오퍼를 미리 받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파트타임으로 일을 학업 중에는 하다가 졸업을 하면 바로 풀타임으로 전환이 되는 케이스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단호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와, 그만큼 그렇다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믿음이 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시빌 엔지니어링까지 설명을 했는데 그 이외의 학과, 사실 뭐 이게 영주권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기보다는 순수한 자기개발의 의도로 학생분들이 최근 관심을 많이 갖는 분야, 트렌드, 이게 어떤 걸까 싶어요.
일단 한국 학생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데 현재 이제 다른 나라 유학생들에게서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Advanced Diploma of Engineering Technology 그리고 Electrical이라고 불리는 코스가 있는데요. 이 년 과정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 이글팜이라는 캠퍼스에서 제공이 되고 있어요. 이걸 공부한다고 해서 이제 호주에서 말하는 electrician이나 뭐 전기를 만지는 그런 어, 엔지니어가 되는 건 아니고 이것도 사실상 이제 사무직을 기반으로 캐드 같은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전기 회로를 디자인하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센스 아니고, 음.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엔지니어링이라는 단어가 들어있고 엔지니어링 소속이지만 사실상 사무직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요즘에는 이제 뭐 워낙 건설이나 이런 부분에서 붐이 일고 있고 또 태양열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반 가정에서는 태양열이 뭐 없는 가정이 요즘 잘 없으니까 그런 태양열 회로에 관련된 디자인도 이런 어, 전공을 한 학생들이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호주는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음. 이 과정은 졸업생 임시 비자만 가능한가요?
현재 이 졸업생 임시 비자까지 가능하고 저희가 졸업생 비자는 다 받았어요, 학생들이.
또 이것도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도전해볼 만한 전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졸업생 임시비자까지도 가능한 과정이다. 그 시간 동안 또 다양한 경험을 호주 내에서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또 프로그램들이 존재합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운영을 해온 교육기관이고 주정부에서 운영을 하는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더 퀄리티 있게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